여러분, 지금 혹시 번아웃인가요? 쉴 틈 없이 달려왔는데 왜 통장 잔고처럼 멘탈 잔고도 바닥인 걸까요? 우리는 갓생을 외치지만 사실 우리의 인생 시계는 알게 모르게 고장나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템포가 자연의 리듬과 너무 달라서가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이십사 절기, 즉 고대인들의 완벽한 시간 관리 시스템을 엠지세대의 라이프의 관점에서 완전히 재해석해 볼 겁니다. 이십사 절기는 단순히 농사 달력이 아니라 십오 일마다 쉼표와 느낌표를 던져주는 번아웃 방지 매뉴얼입니다. 앞으로 이 고대의 지혜가 어떻게 우리의 워라밸과 멘탈을 구해줄 수 있는지 그 핵심 꿀팁 이십사 가지 중 사 가지 계절별 대표 팁을 먼저 살펴봅시다. 봄의 절기 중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춘분입니다. 전통적으로 밤낮의 길이가 같아지는 이 날은 평등과 균형을 상징했죠. 현대 스무대에게 춘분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워라밸 밸런스 게임. 오늘부터 시작해. 우리는 흔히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고 하지만 춘분은 일하는 만큼 쉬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만약 이번 주에 쉰 시간 일했다면 다음 십오 일 동안 그에 상응하는 질 좋은 휴식과 취미 활동을 넣어줘야 합니다. 번아웃 직전 몰아 쉬기 대신 십오 일 주기 균형 잡기라는 춘분의 지혜를 달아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갓생을 지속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여름의 정점, 하지는 일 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길고 양기가 극에 달하는 날입니다. 고대인들은 이 극한의 에너지를 농사에 쏟아부었죠. 우리 스무대에게 하지는 하루 스물다섯 시간을 사는 극한 효율 boosting 전략을 제시합니다. 길어진 낮을 활용해보세요. 시간 복사 버그의 핵심은 가장 중요한 목표 하나에만 미친 듯이 집중하는 겁니다. 하지가 알려주는 최고의 꿀팁은 단 한 가지의 핵심 목표에만 에너지를 쏟아붓고 나머지는 과감히 미루거나 삭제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하려 하지 마세요. 에너지가 최고인 이 시기, 선택과 집중으로 폭발적인 성과를 내는 겁니다. 다시 밤낮 길이가 같아지는 가을의 추분입니다. 이 시기는 농사를 마무리하고 수확하는 시간이었죠. 우리 스무대에게 추분은 관계 리모델링을 요구합니다. 봄에 뿌린 인맥들을 점검하고 진짜 나의 자원이 되는 관계와 독이 되는 관계를 냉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밤이 길어지기 시작하는 것처럼 이제 내면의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나를 피곤하게 만들고 에너지 도둑처럼 나의 기운을 뺏어가는 관계가 있다면 과감하게 거리두기를 실천하세요. 인맥 수확이란 단순히 많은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소수의 관계에 집중하는 지혜입니다. 추분의 맑은 하늘처럼 내 주변을 맑게 정리할 때입니다.
밤이 가장 긴 동지입니다. 음기가 극에 달하는 이날 사람들은 팥죽을 먹고 액운을 쫓으며 다음 해를 준비했습니다. 스무대에게 동지는 강제적인 인생 리셋 버튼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휴식입니다. 너무 열심히 살았다면 동지에는 죄책감 없이 침대에 누우세요. 밤이 길다는 건 곧 자아 성찰의 시간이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만의 속도와 비전을 세우는 겨울잠 모드를 즐기세요. 동지를 기점으로 낮이 다시 길어지듯 우리의 새로운 갓생도 이 재설정의 시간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보셨죠? 이십사 절기는 우리의 번아웃을 막고 갓생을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인생 사용 설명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절기별 꿀팁과 이지혜를 일상에 적용하는 초간단 챌린지를 공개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시계를 재설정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십오 일 자연의 템포에 맞춰 더 행복한 하루를 만드시길 응원합니다.